어... 안녕하세요. 분양전문 박석순 팀장입니다. 오늘은 군자 서희스타힐스 모델하우스에 왔는데요. 어, 지금 유닛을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전용면적 오구 제곱미터 거의 마감 임박인데요. 청약하실 분들은 일육팔팔 팔구사팔로 문의전화 주시면 됩니다. 이거 화장실입니다. 이거 거실 화장실. 우리가 작은 방. 문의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아, 다음에는 상담사님하고 같이 와서 다시 이 유닛 설명 들으면서 어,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델하우스 오픈 전에, 오픈 전에 미리, 아, 지금 유닛 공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제 분양 일 팀장으로 와 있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싸요. 그리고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고 주변에 이제 산업단지가 많다 보니까 그 주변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어, 천이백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 저층은 많이 저렴합니다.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아, 분양가에 정확하게는 얘기 안 했으니까 괜찮겠죠? 네. 어차피 공고 나가면 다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고, 어, 문의 전화 주시면, 어, 우리 상담사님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거거든요. 일육팔팔 팔구사팔입니다. 제가 마스크를 써서 숨이 좀 <laughs> 숨이 좀 가쁘네요. 이십오 평형인데, 아, 전용 면적 오구 제곱미터 안방인데 거의 작지 않습니다. 지금, 어, 색깔 톤이 지금 이것은 꾸며놓은 거고요. 사실은 화이트 톤입니다. 이십오 평형 치고는 여기가 화장대고 여기가 화장실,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고 여기가 드레스룸, 드레스룸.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 청약문의는 일육팔팔 팔구사팔 또는 직통번호 공삼일 이삼칠 일구칠공으로 전화주시면 아, 우리 상담사님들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겁니다. 음, 저는 현재 여기 일 팀장이고요. 혹시 어, 뭐 건의사항이나 문의사항, 청약상담 이런 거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일육팔팔 팔구사팔이고요. 아, 지금 유닛 촬영은 어, 당연히 이제 어, 회사에서 허락해서 하고 있는 거고요. 아마 제일 먼저 공개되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문의 전화는 일육팔팔 팔구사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의 마감 임박입니다. 청약 넣으실 분들은 일육팔팔 팔구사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적으셔야 돼요. 좀 지나면 까먹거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